안녕하세요, 수린이공구입니다. 오늘은 이누어라는 브랜드에서 제품을 지원받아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요즘 많은 분들이 알아보는 저소음 발전기인데요. 저소음 발전기는 푸드트럭, 노지캠핑, 노점상, 작업 현장, 선박 이런 곳에서 많이 사용하는 제품이죠. 오늘 리뷰할 이누어의 디케이 삼천 아이에스 저소음 발전기는 제가 리뷰했던 제품 중 가장 조용한 저소음 발전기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리뷰하기 전에 사용을 해봤는데 조용하고 괜찮더라고요. 사전 조사해보니 삼천 아이에스 모델은 해외 직구를 할 시에 백만 원이 넘는 금액으로 구매를 해야 됐었는데요. 백만 원이 넘는 제품을 파격적인 단가로 국내에 출시를 했다고 해서 리뷰를 하는 것입니다. 구성품으론 발전기 본체, 스파크 플러그 렌치, 주유 계량 용기, 드라이버, 엔진오일 배출기, 엔진오일 주입기, 디아이와이 플러그, 한글 설명서로 되어 있습니다. 이누어 발전기 디케이 삼천 아이에스는 디자인 자체가 너무 이쁜데요. 삼 킬로와트급 사행정 발전기로 휘발유가 사 리터 들어가고 정격 출력 삼 킬로와트에 최대 삼 점 삼 킬로와트, 순간 최대 출력 오천칠백 와트입니다. 반면에 이십일 킬로그램으로 저소음 발전기 치곤 가벼운 측면에 속하고 있죠. 덕분에 이동시 유리하다는 장점도 있죠. 또한 엘시디 디스플레이와 유에스비 포트로 제품을 사용하는 데 있어 모든 정보를 한눈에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누어 발전기는 인버터 방식으로 출시가 되었지만 전면부엔 많은 정보를 담아 놓았는데요. 엘시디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전력 사용량, 연료 잔여량, 엔진오일 경고 등, 출력 표시 등, 과부하 표시 등 및 여러 상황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다는 점이 마음에 듭니다. 또한 안전한 정현파를 이용하기 때문에 유에스비를 통해 값비싼 전자기기도 무리 없이 충전시킬 수 있는 유에스비 오 볼트 커넥터가 있고 이백이십 볼트에 십육 암페어 육십 헤르츠를 지원하는 콘센트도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 정확히 국내에서 권장하는 스펙이죠. 번외로 해외 직구를 잘못하셔서 육십 헤르츠가 아닌 오십구 헤르츠인 제품을 구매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제품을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잘못될 경우 사용하시는 기계가 고장이 날 수가 있어요. 본격적으로 발전기를 사용하기 위해선 두 가지를 하셔야 되는데요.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꼭 엔진오일을 주입 후 사용하는 거고, 두 번째로는 연료를 넣는 것입니다. 모든 발전기는 엔진오일을 넣는 정량을 확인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물론 매뉴얼상을 통해서도 계량 용기를 이용해서 사백오십 밀리리터 정도 넣으라고 하는데, 저는 지금 엔진오일을 넣어놓은 상태인데 저 같은 경우는 연료 뚜껑이 있습니다. 이렇게 연료 뚜껑을 열어줬는데요. 제가 지금 발전기를 살짝 들으면 엔진오일이 흐르려고 하는 거 보이시죠? 엔진오일은 나사선 끝까지 넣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휘발유를 넣으셔야겠죠? 휘발유 같은 경우는 넣는 양을 조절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가득 넣으시면 됩니다.
연료를 다 넣고 뚜껑을 닫는다고 끝이 아닙니다. 항상 사용하실 때는 이 뚜껑을 확인해 주셔야 되는데요. on하고 off가 있어요. off인 상태로 시동을 걸게 되면 이 안이 진공 상태가 됩니다. 그럴 경우 연료가 제대로 기기에 들어가지 않아서 작동을 하시는데 문제가 생기실 수 있기 때문에 항상 on 쪽으로 레버를 제끼신 이후에 공기가 통하게 만드셔야 됩니다. 근데 이 발전기가 일본에서 먹힌 다음에 국내에 들어온 거거든요. 퀄리티가 볼수록 남다릅니다. 정말 사용하기 쉽게 만들었어요. 본격적으로 시동 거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 스위치 레버를, 초크 레버를 살짝 닫아서 시동을 켜주신 이후에 시동이 걸리면 on으로 넘기시는 겁니다. 그리고 에코 스위치는 off인 상태로 하셔야 돼요. 그 이유는 이따가 말씀드릴게요. 시동 걸어 보겠습니다. 시동이 걸렸으면 on으로 두셔야 됩니다. 그리고 전원을 끄실 때는 off로 둬야 되겠죠. off로 두게 되면 서서히 꺼지게 됩니다. 에코 스위치를 off로 해놓은 이유는 on으로 하게 되면은 저소음 모드거든요. 그러면 연료를 최소한으로 넣어줍니다. 그럴 경우는 이지 스타팅 기능이 백 퍼센트 발휘가 되지 않을 수도 있어요. 물론 이 상태에서도 시동은 잘 걸립니다. 이런 식으로 시동은 걸리지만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는 한 번에 시동을 못 거실 수도 있으니 꼭 에코 모드를 꺼놓은 상태로 시동을 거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지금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저소음 발전기 치고는 소리가 조용하다고 느껴지지 않나요? 근데 소음 테스트기를 측정해 봤는데 제가 생각한 것 이상으로 높게 나왔거든요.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소음 테스트의 기준은 누가 정한지는 모르겠는데 제품을 센터에 두고 앞뒤 양옆 약 칠 미터의 간격을 두고 측정했을 때 나오는 기준을 이 제품의 소음 정도를 말했는데 앞으로 칠 미터만 가서 측정해 볼게요. 이, 삼, 사, 오, 육, 칠. 지금 보시면 약 육십팔에서 육십칠 왔다 갔다 하거든요. 이번엔 에코 모드를 작동시키고 와볼게요. 에코 모드로 바꿨으니 칠 미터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약 삼에서 사 데시벨 정도 작아졌는데 여기서 상당히 조용하고 이게 저음이라 그런지 거슬리지도 않습니다. 제가 산으로 온 이유가 있습니다. 폭설로 인해서 동네 사람들이 산책하는 산책로에 나무가 쓰러져 있습니다. 이쪽을 보시면 통행하는 길에 큰 나무가 쓰러져 있죠. 저 나무를 발전기를 통해서 베어보도록 할게요.
이누어 삼 킬로그램급 저소음 발전기를 이용해서 폭설이 내렸기 때문에 쌀쌀한 추위를 달래줄 히터도 준비했고, 히터를 켜놓은 상태로 나무를 절단하고 있는데요. 엔진톱이 있더라면 굳이 발전기가 필요가 없겠지만 엔진톱이 없고 이 저소음 발전기가 있다면 히터와 blower 그리고 지금 사용하는 전기톱까지 저렴한 금액에 가성비 있게 사용할 수 있는 건 사실인데요. 충전 제품과 달리 야외에서 연료만 있으면 사용시간 제한이 없는 저소음 발전기를 사용해 보니 충전 제품만 고집했던 저는 신선한 충격을 받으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출력 또한 딸리지 않고 히터 또한 꺼지지 않고 작업을 다한 이후에는 손까지 녹여주고 blower를 이용해서 작업할 공간을 만들어준 이후 고속절단기와 히터를 동시에 발전기에 연결해 작업을 해보았는데요. 전혀 출력이 부족한 게 느껴지지 않았지만 사용을 하다가 부하를 받다 보니 과부하 표시등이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알피엠과 부하를 조절해가며 작업을 해보니 전혀 문제없이 사용을 할 수 있었고, 혹시 몰라서 히터를 제거하고 작업을 해보았습니다. 확실히 히터를 끼웠을 때보다 출력이 더 좋아졌으며 작업 환경이 여유로워지는 걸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이렇게 이누어 발전기를 통해서 여러 가지 작업을 해보았는데요. 사용 시 주의사항에 대해서 꼭 알려드려야겠죠? 첫 번째로는 구매하신 이후에 일 개월 혹은 사용을 이십 시간 정도 하시면 꼭 엔진오일을 갈아주셔야 됩니다. 또한 엔진오일은 주기적으로 갈아줘야 되는 소모품 중 하나인데요. 육 개월에 한 번 혹은 백 시간에 한 번씩 갈아주셔야 저소음 발전기를 오래오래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이 부분은 이누어 저소음 발전기 뿐만 아니라 타사 저소음 발전기도 동일하다는 점 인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저소음 발전기류들은 사용하다가 전원이 꺼지는 일이 있는데요. 그 이유는 연료가 부족할 때 그리고 과부하를 받았을 때입니다. 시동이 걸린 상태에서 부하를 먹어 작동이 안 될 경우 에이씨 리셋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에이씨 이백이십 볼트가 다시 리셋이 되며 사용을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다음은 연료입니다. 지금 작동이 되어 있는 상태에선 연료 게이지에 얼마의 연료가 들어있는지 나와 있는데요. 이런 표시를 통해서 얼마나 더 사용할 수 있는지 육안으로 보고 판단을 하실 수가 있겠죠. 저는 어느 정도 부하가 있는 백 와트급 blower도 써봤고 천사백 와트급 고속절단기도 쓰고 천 와트급 히터도 써봤는데요. 생각보다 부하가 많기 때문에 용접기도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반드시 있을 겁니다. 용접기는 절대 사용하지 마세요. 순간 용접을 할 때 전류량이 두 배로 튀니까 저소음 발전기나 용접기 중 하나는 고장나게 됩니다. 그러니 절대 쓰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조용하다고 고요한 캠핑장에서 쓰면 될까요? 당연히 안 되죠. 노지 캠핑이나 사람이 없는 곳에서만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지금까지 이누어 발전기를 통해서 여러 가지 제품을 시연하는 모습을 보여드렸는데요. 다 사용하시고 사용 계획이 몇 달간 없으실 땐 꼭 연료를 다 비우신 이후에 남은 연료를 시동을 켜서 다 태워주시는 겁니다. 그래야 카브레터가 막히지가 않습니다. 이누어 발전기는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생각보다 괜찮은데 라는 생각을 하게 만드는 제품이에요. 적은 소음과 안정적인 전력 공급, 다양한 안전기능, 편한 모니터링 시스템까지. 이러니까 일본에서 먹혔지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구매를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수린이 공구와 이누어가 함께하는 이벤트를 한 달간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디케이 이천오백 아이에스는 사십구만 구천 원에, 디케이 삼천 아이에스는 오십구만 구천 원에 해외 직구 가격의 절반의 금액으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거든요. 고정 댓글이나 영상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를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아직까진 국내에 여러 대리점이 없어서 아쉽습니다. 이누어 코리아에서만 판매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여러 대리점이 생겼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수린이 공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수! 바.